네, 반갑습니다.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보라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지금 이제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차트가 바로 보라코인의 네 시간짜리 캔들 차트입니다. 자, 단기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일봉이 아닌 시간봉으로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를 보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죠? 바로 가격. 어떤 가격대가 정말로 의미 있는 가격대인지 그거를 먼저 찾아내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이거를 세력과 좀 연관을 지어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세력의 흔적은 우리가 어떻게 찾을까요? 그거는 바로 거래량입니다. 자, 뭔 짓을 해도 절대로 속일 수 없는 자금 이동의 흔적. 그게 바로 여러분들 이 거래량이에요. 자, 이 거래량을 갖고 제가 차트 잡아가는 거 좀 보여드릴 건데, 아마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아닐까 좀 생각을 해요. 그 정도로 중요하다는 얘기죠. 자, 이 아래 보면은 요런 데 사실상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근데 요런 데 눈에 띄는 게 있죠. 앞뒤 거래량 캔들 대비 상대적으로 강하게 돈이 들어온 흔적들입니다. 자, 이게 우리들의 기준이 돼요. 자, 이런 거를 토대로 해서 가격들을 이제 잡아갈 건데, 그 가격이 우리의 주요 거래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 이렇게 검정색 선들이 많이 보일 거예요. 지금 선이 대략 여덟 개 정도가 있는데 이게 뭐다? 이 거래량, 기준이 되는 거래량을 토대로 가격을 제가 체크를 해 놓은 겁니다. 이 년치, 이 년치를 제가 살펴가지고 체크를 해 놓은 건데, 자, 우리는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 가격에서만 뭘 하면 된다? 거래를 하면 된다. 생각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정도로 명확한 거래의 기준이다. 자, 각각의 가격대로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위에 가격 같은 경우는 이백이십오 원부터 이백삼십삼 원. 자, 여기 있죠. 여기는 이백팔 원부터 이백십일 원. 그리고 요 아래 가장 마지막 백팔십구 원부터 백구십팔 원입니다. 자, 이 가격은 너무나도 중요해요. 너무나도 중요하고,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영상 잠시 정지해 놓고, 자, 가격대 여러분들이 보시는 차트에다가 옮겨 놓으세요. 카피 떠 놓으시고, 여러분들이 이 코인, 보라코인 거래할 때마다 아, 여기서만 거래하면 된다, 어디가 반등점이다, 이런 거를 체크할 때 이거를 직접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기준은 정했습니다. 기준 정했고, 자, 여기서 어떻게 그러면은 전략, 어떻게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할 건지, 자, 그거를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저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가격을 위로 돌파할 때 사지 않습니다. 왜? 가다가 꺾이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아요. 많기 때문에 이 각각의 구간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이탈을 하면서 내려올 때 저는 그때를 뭐로 한다? 매수의 주요 포인트로 잡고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구간에서 어떻게 하느냐? 자, 저는 여러분들 토탈 삼십 퍼센트 비중의 전략을 사용해요. 저는 토탈 삼십 퍼센트 비중의 전략을 사용하는데, 가격 구간이 여기 이렇게 있을 때 이걸 이렇게 이탈을 한다. 자, 그러면 일단 이십 퍼센트를 진입을 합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최초 매수가 된 이후에는 이 에이티알을 사용할 겁니다. 이 에이티알이 뭐냐? 모르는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캔들이 이렇게 막 등락을 보이잖아요. 이 등락이 뭐다? 평균값이에요. 평균값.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 moving average, 이 이동평균선이 가격의 이동평균선이라고 한다면은 에이티알은 이 왔다 갔다 하는 이 등락의 이동평균 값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저는 이 값을 사용할 건데 여러분들이 이 가격에 매수를 할 당시에 이 에이티알 값이 있잖아요. 이 에이티알 값만큼 매수한 가격에서 이렇게 빼는 겁니다. 자, 이해가 어려우시니까 제가 숫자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 최초 진입 이십 퍼센트 비중으로 이렇게 이 가격대에 매수를 했는데 에이티알이 이 시점에 십이다. 지금 여기 숫자는 여기 나옵니다, 여러분들. 에이티알이 십이다 라고 했을 때는 매수가가 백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십 원만큼 떨어지면 얼마죠? 팔십 원. 여기를 이탈을 할 때 비중 십 퍼센트를 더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 원만큼 더 떨어진다. 이 에이티알만큼 한 번 더 떨어져서 칠십 원을 이탈한다. 이때는 손절을 하는 겁니다. 거래 규칙은 간단하죠. 자, 여러분들 매수는 이렇게 하시면은 안정적으로 하실 수 있는데, 자, 그럼 매도는 어디서 하냐? 자, 매도는 여러분들 지금 볼린저 밴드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이분의 일을 판다. 그럼 전량은 언제 파느냐? 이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을 데드 크로스에서 이탈할 때, 그때 거래를 종료하고 exit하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거래를 진행하시면 손실은 최소화하면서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다. 그리고 심지어 안전합니다. 코인 시장이 변동성이 아무리 커도 괜찮다. 왜? 우리는 그 변동성 지표를 가지고 지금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여러분들 이 룰대로만 거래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거래 방법, 그리고 너무나도 중요한 이 가격 구간 산정하는 거, 가격 구간 만들어가는 방법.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숙지를 하시면 분명히 다른 코인 거래할 때도 큰 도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중이 떠중이 모여있는 이런 사기 코인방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이런 곳들 가지 마시고 저랑 함께 하시라는 거예요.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카톡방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실시간으로 이런 긴급 정보 제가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 많은 코인들 제가 선정해가지고 대응 리포트 작성해서 이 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랑 카톡방에서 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자, 상단 연락처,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에 사구팔공, 오구사구에 사구팔공으로 넘버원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카톡방 입장 바로 도와드릴 겁니다. 현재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꼭 입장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 카톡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리딩방과는 다르다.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김 대표가 아주 자신 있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런 코인 내용들 모두 살펴본 다음에 저가 공략이 이미 끝난 그런 코인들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솔직히 제 영상만 보더라도 자, 이 코인 하나만큼, 자, 이 보라 코인 하나만큼은 돈 벌어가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죠. 영상은 항상 뒤처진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코인은 이 주식시장과는 다르게 심지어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주말에도 시장이 열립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주말에도 시장 봐드립니다. 남들과는 다르다라고 자부합니다. 정말 달라요. 저는 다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돈 소중하잖아요. 그 소중한 돈 제가 주 칠 일 주말까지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저 김 대표가 왜 다른지 하나부터 열까지 차근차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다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좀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직접 단기 수익방도 이렇게 카톡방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안전한 진입 가격 그리고 이제 확실한 단기 수익을 모토로 지금 이제 이 카톡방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백마디 말보다 직접 나가 문자 한번 보여드리는 게 빠르겠죠. 자, 옆에 보시면은 문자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직접 보낸 문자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님께서 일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이 내용을 보내드리는 건데, 제가 바로 열 시에 이렇게 매수 문자 드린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 블러, 블러 코인을 드렸죠. 블러를 칠백칠십 원 이하, 얼마? 칠백칠십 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그리고 이제 손절가, 손절가도 타이트하게 잡고 갈 거다라고 안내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매수 완료 일이라고 이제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것도 확인됩니다. 자, 여기 내용을 잘 보면은 카톡방에 대한 내용은 없죠. 카톡방은 여러분들 수익을 본 다음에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먼저 제 실력 보여드리려고 이 카톡방 링크는 바로 안 드린 겁니다. 자, 제가 이제 블러라는 코인을 이제 매수 사인 드렸는데 당시에 차트를 좀 복기를 해보면, 자, 지금 제가 이제 차트를 좀 띄워놨는데 이게 블러 차트예요. 당시 십오 일, 십오 일에 매수 사인을 드릴 때부터 십육 일 매도 사인 드릴 때까지 흐름입니다. 자, 정확하게 이 시점에서 제가 매수 사인을 내어드린 건데, 자, 바닥 잡고 상승을 시작하는 모습 눈으로 보일 겁니다. 제가 왜 이 구간을 이렇게 잡았는지를 좀 더 넓게 보여드릴게요. 자, 정확하게 이 구간 보이시죠? 이 구간, 이게 바로 여러분들 저항권입니다. 저항권. 여기까지는 일 차적으로 도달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딱 제가 구백이십 원, 구백이십 원까지 목표가 이십 퍼센트 날 수 있는 그 코인으로 이거를 이제 매수 사인 내어드린 건데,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매수 사인은 어떻게 난 거냐? 자, 일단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캔들의 흐름으로 볼 때, 자, 여기 보이시죠? 계속해서 맞고 떨어지는 거 눈으로 확인이 될 겁니다. 세 차례나 맞고 떨어진 이런 강한 저항권을 여기서 뚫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뚫어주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조정 자리가 바로 여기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뭘 한 거다? 매수 사인을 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 볼린저 밴드도 있는데, 이 볼린저 밴드 상으로 보더라도 하단에 딱 맞은 상황이에요. 맞은 상황. 충분히 여러모로 봤을 때 의미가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를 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안전하게 여러분들 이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온 겁니다. 실제로는 이것보다 더 올라갔죠. 여유롭게 매도를 할 수 있었던 거래라는 겁니다. 자, 다시 문자로 돌아가서, 자, 보시면 일월 십육일에 열한 시 십오 분에 제가 이 블러 현 구간 전량 청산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렇게 매수 문자 보내고 방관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매도 사인 보내드린 것처럼 후속 관리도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종목 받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 구독자님이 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숫자 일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상단에 보시면 연락처 있죠? 오구사구 사구팔공 여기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이렇게 매수 사인 이 양식으로 남겨드릴 겁니다. 자, 영상들에서 제가 보는 정보지 종목, 정보지 종목 이 대박주도 하나 드릴 겁니다. 자, 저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 자, 여기도 연락처가 있죠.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간단합니다. 숫자 일 남겨주시고요. 자, 영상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감사라고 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한 달 안에 두 배 이상 초급등할 수 있는 진짜 대박 코인, 여러분들께 대박 코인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제가 작년 십일월 달 이 아이오타를 이백삼십 원대에 잡아낸 사람입니다. 자, 정확하게 이 시점 여기 보이시나요? 하락해서 남들이 이 공포를 느낄 때 저는 과감하게 뭘 드린다? 매수 사인을 드린 겁니다. 자, 그 후로 엄청난 급등 지금 나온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가장 최근 십이월 달 이 아스타도 제가 얼마? 백삼십 원대에 잡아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신규 상장 코인으로 접근을 한 건데 정확하게 이 시점 양봉 나온 거 보이시죠? 제가 이때 뭐와 함께? 손절가와 함께 사인 드렸습니다. 그 후로 어떻게? 이렇게 쭉 상승이 나온 거 여러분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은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온 종목들마다 뭐 자기가 바닥에서 뭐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자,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말로만 분탕질하는 이런 말분이들 너무나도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저 김 대표는 다릅니다. 자, 긴 말이 필요합니까? 제가 진짜 이런 코인들 바닥에서 다 잡아가지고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라는 거 제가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두 배 이상 초급등이 예상되는 그 대박 코인, 진짜 여러분 정말 기대가 정말 정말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자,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이 코인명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번 대박 기회, 자, 기회입니다. 기회. 자, 이거 꼭 잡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뭘 한다? 검증을 할 겁니다. 자, 김 대표가 실력이 어떤지 검증을 해야 저를 믿을 거 아닙니까? 자, 아이오타 제가 십일월 말씀드렸죠. 자, 이거를 제가 정확하게 십일월 이십일일 잡아가지고 당시 제가 몇 분께? 무려 오백삼십 분께 이 아이오타를 이십일일에 잡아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에요. 자, 보시면 여기 문자 보는 사이트, 자, 문자 바다 보이시죠? 자, 검색해보세요. 네이버에 한 다 나옵니다. 자, 여기 저 김현석, 김현석 제 이름 아이디라는 거 여러분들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뭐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포토샵이니 조작이니 자, 이런 거 안 된다라는 점 미리 말씀 좀 드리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십일월 이십일일 정확하게 몇 시? 열 시. 저는 여러분들 이 시간에 딱 하나 보내드립니다. 자, 제가 사용하는 개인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 자, 위에도 보이시죠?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자, 이 번호로 제가 직접 이 오백삼십 분께 이 아이오타를 얼마? 이백삼십 원 이하에서 잡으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말씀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 모든 게 다 뭐가 가능하다? 검증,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 절대 하지 않아요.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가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죠? 개별 정보지 팔십 퍼센트 무슨 사인? 매집 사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자, 여러분 주식은 여러분들 뭘로 많이 하죠? 뉴스로 많이 하지만 코인은 뭐다? 돈놀이다. 자, 돈이 흘러 들어가는 게 어딘지만 알면 여러분들 백전백승. 자, 그 사인 제가 받고 있는 이 개별 정보지에 있습니다. 자, 실제로 여기는 팔십 퍼센트 매집 사인이라고 나왔지만, 자, 실제로 이 아이오타 같은 경우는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거뜬하게 나와줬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 저한테 문자 받으신 이 오백삼십 분, 자, 지금 어느 정도 수익이에요? 상상도 할 수 없다. 겁나 수익이다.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이 아스타를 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이제 제가 이 문자 받아 이 웹페이지를 통해서 이 아스타, 아스타를 이제 여러분들께 검증하는 화면입니다. 자, 제가 이제 신규 상장 코인을 드린 건데 뭐라고 드렸냐? 백삼십 원 이하, 백삼십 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개별 정보지 몇 프로? 오십 퍼센트 매집 사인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정확하게 십이월 이십삼일 이 코인도 제가 딱 열 시에 보내드렸어요. 자, 이번에는 사람 수가 좀 늘어났습니다. 한 달 동안 제 영상 보고 수익 보고 소문을 내주셔가지고, 자, 앞에는 오백 명대였는데 이번엔 육백 명대로 늘어났죠. 자, 육백팔십구 분께 보내드렸는데, 자, 이분들 지금 어마어마하게 수익 받죠. 자, 오십 퍼센트 매집 사인인데 이 코인 역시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거뜬하게 나왔습니다. 자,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개별 정보지 매집 사인 여러분들 이게 정말 대박입니다. 제가 특별해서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저랑 같이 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을 본 그 자체로도 그 특권을 누릴 자격이 충분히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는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제 다른 유튜버들하고 다르게 무작정 아무런 근거 없이 증명하지도 못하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이런 말씀 전혀 안 드립니다. 저는 영상에다가 절대 절대 여러분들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다 걸릴 거 거짓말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자, 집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자, 십일월 아이오타, 그리고 이제 십이월 아스타. 자, 이제 다음 대박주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현재 선착순 이백 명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 이번 대박주 차트 한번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로 이겁니다. 개별 정보진에 백 퍼센트 매집 사인이 나온 겁니다. 자, 이 아이오타 몇 프로? 팔십 퍼센트. 아스타는 고작 오십 퍼센트 매집 사인이 나왔던 거예요. 자, 차원이 다르죠? 이거는 무려 백 퍼센트짜리. 자, 빨리 잡아가야 됩니다. 자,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들. 진짜로 보다 대박이다. 나 아이오타도 아스타도 모두 놓쳤다 하시는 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 이 코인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코인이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자, 이 코인 나도 받아보고 싶다, 나도 세력이 돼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부자라고 문자 하나씩 보내주세요. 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선착순 딱 이백 명께만 제가 이 아이오타 아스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딱 이백 분께만 이 코인명이 뭔지 제가 뭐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이번 코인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코인 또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어떻게? 공개적으로 코인명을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걸, 그럼 도대체 내가 얼마를 벌 수 있었던 거야 라고 하면서 뭘 해도 소용없다? 후회해도 여러분들 소용없다라는 거예요. 자, 선착순 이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바로 빠르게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코인명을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여러분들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따봉 버튼 좋아요 한번, 그리고 이제 댓글에 감사라고 꼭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